자, pinetwork 우리 본진으로 돌아왔습니다. 소식이 하나 올라왔죠. 알림, 닷파이 도메인 경매 마감일은 2025년 9월 30일로 연장되었습니다. 이는 개척자들이 혁신하고 기능적인 앱을 구축하고 앱에 대한 닷파이 도메인에 입찰할 수 있는 시간을 더 확보하기 위한 것입니다. 자, 이렇게 연장된 우리 도메인 경매의 소식. 그때 연장에 대한 소식이 나오고 엄청난 비난을 받았죠. 우리 pioneer들이 가장 싫어하는 게 바로 이 연장하겠다, 이 연장이라는 단어입니다. 요때 연장할 때도 막상 그 당일이 돼서 공지를 했죠. 연장하겠다. 엄청난 실망감을 안겨주면서 소식을 전했는데, 사실 연장할 거면 그 전부터 얼마든지 가능했죠. 자, 지금 현재 9월 30일로 날짜가 또 나왔는데, 과거에도 연장을 하고 또다시 연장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는 사람들이 9월 30일 안 믿는 사람도 절반은 있을 거예요. 어떤 것이든 뭐 어떤 사정에 의해서 약속을 못 지키고 연장을 하게 되면 미리 알려줘야겠죠. 최소한 2, 3일 전에라도. 9월 30일 금방 옵니다. 저때 또 당일에 돼서 이상한 거 나오면 안 되겠죠. 도메인 경매 어떻게 마무리가 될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